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강하다님이 다영아나도 소개팅 해보셨어요? 주변에서 서로 해주려고 난리 아닌가요? 수요일엔 다정한 다영씨 물어볼게요. 수다요정. SBS 김다영. 우리 김다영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소개팅을 해본 적은 있죠?
해본 적은 있죠. 근데 저 진짜 한 손에 꼽아요.
한
얼마 안 해봤어요.
5번 정도, 4-5번.
5번 안쪽인 것 같아요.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그러면 요거는 대답해줘요. 소개팅을 하고 그 사람하고 잘 된 적 있다 없다?
잘 된 적 없다.
없어요?
성공률이 제로예요, 소개팅.
아, 소개팅 제로군요.
<laughs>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오.
이게 제가 T잖아요.
응, 아.
T의 시선으로 소개팅을 생각을 해보면 이게 가까운 시일 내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될 것을 목적으로 뭔가 낯선 남녀가 처음 본 남녀가 앉아있는 거잖아요. 그 상황이 너무 어색해요.
야, 그렇게 왜 만나? 자연스러워 만나. 약간 자만추.
자만추인 것 같아요. 조금 그 상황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습도 잘 안 나오고 자꾸 진행하게 돼요.
아.
자꾸 질문 던지고 적절히 리액션하고. <laughs>
이게 여러분 진행한 게 뭐냐면 아나운서가 있고 개그맨은 어떤 저도 소개팅하는데 여성분이 재밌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재밌으시네 해도 되는데 잘 살리시는데요? <laughs> 내가 왜 잘 살린다는 표현을 쓰지?
<laughs> 멘트 잘 살린다.
우리 여러분 살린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야, 잘 살리시는데요?
잘 치는데?
멘트 잘 치는데요?
<laughs>
예, 맞아. 직업병이 나왔군요.
직업병이 있어요. 네.
양송혜님이 다영아나 오늘도 러블리 하시네요. 아, 오늘도 이런 표현이 난 너무 좋다. 오늘도. 오늘은 마치 소공녀 같아요.
소공녀.
아, 소공녀 예전에 이제 어릴 때 우리 애니메이션으로 봤는데 소공녀 소공녀.
조금 느낌 나나요? <laughs>
최원혜님이 다
다 가진 다영아나 영혼까지 예쁜 다영아나 하셨어요.
영
이분 선물 드리고 싶다.
선물 드릴 거예요.
<laughs> 진짜요?
원희님도 백화점 상품 드리고 오늘도 러블리하다고 했던 우리 양송혜님도 선물 드리고 저는 우리 첫가루 이런 게 좋아요.
와!
이행시를 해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본인들이 다 만든 코너 속에 코너가 있고 그 청취자분들이 본인의 세계관이 다 있어요.
그냥 막 보내는 거지. <laughs> 그래서 같이 진행하는 것 같아요. <laughs> 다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아, 갑자기 뜬금포 이행시. 이경규 선배님 이게 못 들었어요? 이행시, 삼행시는 가지마. 제시어가 본인인데요. 해야지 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 우리 1650번님이 자만추 크크크크.
자연스럽게 만두 추가. 저도 자만추요 하셨습니다.
아,
아, 또 자연스럽게 쓱 끼워 넣는 거죠.
본인의 세계관들.
네.
이 문자와 자만추 상관없이 지금 만두 먹고 싶은 어떤 그런 거 너무 좋아요.
<laughs> 아침부터.
1650번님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릴 테니까 그 백화점 가셔서 지하 음식 코너 가서 만두 사서 드세요.
네. <laughs>
네.
자, 그럼 오늘도 김다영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함께하죠. 다영 아나운서 오늘 함께할 트렌드 뭘까요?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는요. 면접 탈락 1순위는 입니다.
오.
철가루 이선희 님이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새해를 맞아서 취업이나 이직을 꿈꾸고 계신 분들 많잖아요.
<gasps>
근데 일단은 면접에서 합격을 해야지 취업이나 이직이 되겠죠.
아이, 그렇죠. 야, 오늘 근데 주제가 너무 좋은 게 면접 합격 1순위가 아니라 아, 이거는 면접할 때 이건 무조건 탈락해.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은. 이것부터 먼저 피해야지.
그러니까 이것도 알고 공부하고 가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그럼요.
예.
이렇게 중요한 면접에서 이 행동을 하면 100% 거의 다 탈락.
아, 그래요?
탈락 1순위라고 합니다.
뭐죠?
뭘까요?
아, 저는 저 개그맨 시험을 너무 오래전에 봤기 때문에 사실 뭐 회사 면접은 아니었고 그런 거 아닐까요? 저는 KBS니까 KBS 시험을 보는데 MBC랑 SBS 얘기하고 그러니까 회사 비교
아, 치명적이다. 비교?
아니면 헷갈리는 거지.
아니면 헷갈리는 거지. 내가 두 군데 다 넣었는데 <laughs> 아, 여기가 SBS 아니었나요?
<laughs> 그렇지.
<laughs> 이러는 거지. 그러면 이제 <laughs> 그럼 바로 탈락.
아, 도와줘서 고마워요. 아, 여기 KBS, 아, MBC, 아, 죄송합니다. 이런 거.
그럼 바로 탈락이지.
아니면 약간 헛소리 하는 거. 이 질문했는데 딴 얘기하고.
헛소리. 아, 동문서답.
아, 이거는 그것도 그죠.
아, 그것도 좀 맑게 못 알아듣는 것 같으니까.
예.
맞아요. 다양한 것들.
포부랑 어떤 뭐 각오 얘기하는데 뭐 이 회사는 이렇게 생각하고 딴 얘기하고 쟤 뭔 헛소리야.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정말 다양한 게 있는데 1순위로 평가하는 지원자, 탈락 1순위는 지각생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 아닐까요?
공감 가시죠?
아, 늦게 오면 안 되죠.
그죠, 그죠.
그죠? 아, 이거는 저는 상식적으로 이건 생각을 안 했어요.
아, 너무 당연한 거여서.
당연히 그 9시면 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거라고 생각했죠.
그쵸, 그쵸. 맞습니다. 지각생이 면접 탈락 1순위였고요. 그리고 하나 더 정보를 드리자면 면접관이 불합격자를 고르는 데는 단 9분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합격자를 뽑는 건 12분이면 충분했다고 합니다.
야, 시간 오히려 기네요. 저희들은 개그맨 시험 볼 때 3분이었거든요. 3분 안에 모든 거 다 쏟아내야 돼요. 그래서 합격했죠. 저는 2분 59초 딱 끝냈어요. 저는 자르지도 않고 저는 그냥 끝까지 하고 여기까지입니다. 해서 그냥
그래서 7명 중에 4위로 <laughs> 딱 중간으로.
네, 아까 제가 얘기했거든요. 7명 중에 최종 4위를 제가 1999년 뽑혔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로 확인해 볼게요. 키워드 제보해 주신 이선희님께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리면서 다영 아나가 더 자세히 알려줄 오늘의 트렌드 키워드가 면접 탈락 1순위는 입니다. 음악 주세요.
한 취업 사이트에서 올 한해 면접관으로 참여한 경험이 있는 직장인 400여 명을 대상으로 최고와 최악의 면접자 유형을 주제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면접에 늦는 게으름형 지원자가 응답률 40%를 넘어서 1위에 올랐고요. 다음으로는 지원한 기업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성의 부족형 지원자, 자신감 없는 무기력형 지원자가 뒤를 이었습니다.
반대로 우리 회사뿐 아니라 다른 회사 면접에서도 좋은 점수를 얻었을 것 같은 지원자 유형은요. 경험이 풍부해서 어떤 일을 맡겨도 잘할 것 같은 지원자가 48%로 1위를, 예의 바르고 성실해 보이는 지원자가 2위, 대인관계가 원만해 보이는 지원자가 3위로 뽑혔습니다. 그리고 과연 면접의 당락은 얼마 만에 판가름 나는지 그것도 궁금하셨죠? 합격과 불합격을 판단하는 시간을 조사한 결과 대부분은 면접 시작 10분 내외로 판단이 끝난다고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불합격을 판단하는 시간은 약 9분, 합격자를 결정하는 시간은 12분으로 불합격이 더 빨리 결정난다고 하네요. 면접 굳이 길게 보지 않아도 느낌 딱 오잖아요. 그쵸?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다영아나가 이제 먼 훗날 이제 면접관이 될 수도 있잖아요. 후배를 뽑을 때도 오니까 어떤 기준으로 후배 아나운서를 뽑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저는 여기서 그 높은 점수 받은 지원자 그 기준이 너무 공감 가요. 경험 풍부하고 예의 바르고 성실하고 대인관계 원만하고. 근데 이거를 보면서 딱 떠오른 친구가 하나 있어요. 제 후배.
누구?
김현진 아나운서. 작년에 입사한 김현진 아나운서가 딱 이 세 가지를 다 충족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김현진 아나운서.
저는 그 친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경험이 풍부하다면 다른 뭐 방송국에서 경험이 있고.
예, 경험도 있고 예의 바르고 좀 사근사근하고 성격이 둥글둥글하고.
근데 사실 김현진 씨 얘기를 하면서 지금 본인도 약간 그쪽 아닌가요? 본인도
좀 이렇게 둘이 잘 통해가지고.
그러니까 내 눈빛에서 약간 내 얘기도 좀 해줘요라는 게 약간 느껴져가지고요.
<laughs> 아.
예.
오빠한테.
네.
영철 <laughs> DJ한테?
<laughs> 아니 왜냐하면 경험이 풍부했고 성실했고 한번 우리 그 토요일 코너 한번 했었을 때 저는 너무 그때 인상이 깊었던 게 부산 M본부에 계셨다고 제가 사투리 쓰라고 했더니 다영아에서 했던 말 기억나요?
네. 아. 아.
아 저는 영철님 사투리로 뽑힌 게 아니에요.
<laughs> 할 말은 다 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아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laughs> 그때부터 튀었어. <laughs> 맞아요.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집중 트렌드가 면접 탈락 1순위는 인데요. 오, 자 우리 이건서님이 이렇게 또 문자 주셨어요.
저는 말끝 흐리는 거요. 말끝맺음을 잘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맞아요.
굉장히 똑 부러져 보여요.
저는 말끝 흐리는 거, 그 말끝 매점 잘하는 것도 이렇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뭐 그런데 약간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하면 그거보다 안 돼요. 맞아요. 건서님 아주 좋은 포인트.
맞습니다.
유소영님은
저는 예전에 생각해보니까 분홍색을 좋아했어서 그런지 분홍색 블라우스 입은 날 주로 합격했었어요.
아 있어요?
이거 있어요. 맞아. 각자 자기한테 가장 잘 어울리고 뭔가 그 기운이 좋았던 옷들, 내가 최종 많이 갔던 옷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거 이제 갑옷처럼 <laughs> 입고 다니는 거죠.
좋아. 오늘 꿀팁 대방출이에요 지금 오늘.
방탄복 같이. <laughs> 저는 서울에서 면접 있었는데 면접날 눈 온다고 해서 전날 숙소 잡고 면접 일찍 갔더니 플러스 점수로 합격했습니다.
0558번님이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아 맞아.
맞아요.
혹시라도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 주변에 가서.
그쵸. 그리고 0558번님 그냥 제가 느낀 건데 여기 살짝 흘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지방이신데, 아, 네, 저는 지방인데 어제 서울 눈 소식을 듣고 전날 근처 숙소를 잡고 오늘 면접에 임했습니다.
그쵸. 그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플러스 점수를 이거를 얘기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
했었지. 나는 합격이야. 난 이렇게 이런 얘기하면. 네.
<laughs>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럼 잘했고 우리 손영일님이 면,
면전에서 철판 깔고 패기 있게 소신을 어필해야 접착제 붙듯이 합격합니다.
접.
아, <laughs> 또 이행시 보내셨어.
이행시 집착하는 우리 책가래도 있는데 왜냐하면 저 DJ가 이행시 삼행시에 약간 강박이 있어서 못 살리거든요. 그래서 나는 잘한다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주 뭐 굉장히 잘 맞네요.
그러네요.
이영이에요. 058 유소영, 아직도 젊은 유소영. 그리고 우리 건선님 이렇게 네 분께도 백화점 상품 챙겨드리면서 오늘 문자 소개되면 다 백상 드릴 거예요.
좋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집중 트렌드가 면접 탈락 1순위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영아 오늘 혹시 퀴즈 준비했나요?
<laughs> 오늘은 이행시가 아니고요.
네네.
제가 조금 전에 기사에서 면접자 중 최악의 유형 몇 가지를 알려드렸잖아요. 기사에 나온 사례가 아닌 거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집중해서 이제 들으셨으면 사실 맞추기 쉬울 거예요.
네, 맞습니다.
보기가 있나요?
1번. 죄송합니다. 지하철이 막혀서 늦었습니다.
지하철, 어느 지하철역, 어느 역에서 가장 많이 막혔나요?
<laughs> 지하철이 막혀서. 아, 이거 진짜 약간 웃긴 거죠.
근데 약간 좀 약간 웃기긴 한.
웃긴 거죠. 지하철이 어떻게 막혀요.
그러니까요.
<laughs> 말이 꼬인 거예요. 급해가지고.
요거 개그맨 시험이면 약간 가산점이 붙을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그러네요.
자, 지각생 지원자. 자, 2번.
2번. 저는 M본부에 뼈를 묻겠습니다. 여기 스브스라고요? 성의 부족 형지원자.
아, 이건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아까 제가 얘기한 건데 아, 이것도 사실 좀 치명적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까 여기 SBS인데 타방송 얘기하면.
맞아요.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린 기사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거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거는 현장에 있으면 바로 현장에서 면접관이 탈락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자, 3번.
이 회사 구내식당 맛있나요? 그럼 두 번 먹어도 되나요? 잘 먹는 지원자.
아, 두 번은 또 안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잘 먹는 건 좋은데 너무 거덜내는 거 아닌가?
아니, 근데 저는 구내식당 이렇게 자주 이용하잖아요.
<laughs>
저를 너무 좋아하시니까 약간.
근데 거의 두 번 드시는 격 아니에요?
그쵸, 그쵸.
네, 그 비빔밥까지 같이 드시니까.
반찬하고. 그럼요. 너무 맛있거든요.
<laughs>
여러분 진짜 저기 SBS 지원 한번 해보세요. 난 구내식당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정답이 뭘까요? 기사에 먹는 얘기가 있었나 없었나, 그죠? 자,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 재미있는 오답도 환영하고요. 소개되신 모든 분들에게 백화점 상품권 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는 동안 많이 보내주시고. 자, 이제 다영 아나운서의 플레이리스트 오늘 뭐죠?
오늘은 소개팅 얘기가 나왔고 또 저희 보현 씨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솔리드의 천생연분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보현 씨, 우리 세대군요. 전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때 처음 나이트클럽 갔는데 이 노래가 나와가지고 나를 믿고 나 너무 신나고 나 그때 새로운 세계였거든요.
네.
보현이도 혹시 나이트에서 이 춤을 추셨나요?
너무너무 예쁘다고 해도 너를 떠올리면 거절했지만 이번 한 번뿐이라는 걸 맹세해.
약속을 전화로 그날이 왔어. 신경 써서 옷도 입고 머리도 하고 오랜만에 하는 소개팅에서 무슨 말을 할까 고민도 하고 널 만날 때와 다른 느낌에 설레임을 안고 집을 나섰지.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아무튼 예전에 좋았던 거야.
나를 믿고 있는 너에게 정말 미안한 마음뿐이야. 이번 한 번만 용서해. 10분 정도 먼저 도착했어. 어떤 여자일까 상상을 했어. 예뻤으면 키도 컸으면 좋겠어.
혹시나 하고 주위를 살피고 흐르는 노래를 따라 불렀어. 주위에 내 친구의 모습 보이고 나 수줍어 고개를 숙였어. 국민학교 동창이란 친구에게 인사를 하려고 고개를 드니 내 앞에 있는 건 다름 아닌 너. 황당한 나보다 더 당황한 너.
서로 믿고 있던 너와 나 그냥 마음껏 웃어버렸어. 서로 용서해 이번만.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가 없나봐. 서로가 눈을 피해 만나보아도 결국엔 이렇게 우리 둘이서 또 만나게 되어 있는 거잖아. 이렇게 예쁜 너의 곁에 이렇게 착한 내가 있었어. 우린 결코 헤어질 수 없어. 영원히 사랑할 수밖에 없어.
그렇게 미안해하지마. 예쁜 추억을 만들 것뿐이야. 너를 사랑해 영원히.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천생연분 Solid 노래 듣고 왔습니다. 8시 47분 22초 지나가고 있네요. SBS 김다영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어요. 오늘 직장인 트렌드 면접 탈락 1순위였죠.
네.
자, 노래 듣기 전에 면접자 중 최악의 유형으로 뽑히지 않은 케이스가 무엇인지 퀴즈를 내드렸는데 정답 쭉쭉 볼까요?
네.
한경화님이
3번 잘 먹는 지원자, 구내식당이 맛있다는 회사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질문한 거잖아요. 그럼 합격이죠.
그렇죠. 요건 약간 좀 센스가 돋보이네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렇죠? 어허. 김보람님.
정답 3번이요. 저희 회사는 무한리필입니다.
아하, 네.
<gasps>
한 그릇만 드세요. 딱 이렇게 하면 좀 약간 야박해 볼 수도 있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죠? 6707 0078 이광주님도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모두 백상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릴게요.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 자, 이 코너로 심장이 뛰는 걸 확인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직장연애보고서 만나봐야죠.
네, 2851번님이 보라 켰어요. 다영아나 연기 두 눈으로 보려고요 하셨는데요.
아하. 네.
오늘 옷도 보라색 입고 왔습니다.
아, 보랏빛처럼 입고 오셨고요.
<laughs> 네.
제 연기도 좀 봐주세요. 보신다고요? <laughs> 자, 그럼 198번째 직장연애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198장.
네가 어떤 곳에서 뭘 하든 난 널 응원해.
선배, 여기 생크림이요.
응, 고마워. 그럼 이제 아이싱 좀 부탁해.
네, 맡겨만 주세요. 저는 언젠가 제 이름을 건 베이커리 카페 오픈을 꿈꾸는 꼬꼬마 파티쉐였습니다. 더 다양한 경험을 쌓기 위해 대형 베이커리 케이크 파트 파티쉐로 입사를 했는데요.
다영 씨, 이전에 그 경험은 있나요?
네. 동네 작은 빵집에서 일을 좀 했었어요.
여기 일이 훨씬 더 힘들 텐데 괜찮겠어요? 자, 일단 보자. 25살이면 체력은 좋겠네요.
네. 저 나이도 젊고 심지어 타고난 건강 체질이거든요. 뽑아주시면 뭐든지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다음 주부터 함께 일하는 걸로 하죠. <laughs>
면접관이었던 사장님은 훈훈한 외모의 소유자였어요. 솔직히 처음엔 그래서 눈길이 간 것도 사실이었지만 알고 보니 저보다 9살이나 더 많다고 해서 그냥 일찍 성공하신 아저씨구나 생각하고 마음을 접었습니다.
다들 오늘 밥 한 끼 하는 거 어때요? 내가 소고기 쏠게요. <laughs> 다영 씨 들어오고 한 달이나 지났는데 너무 바빠서 밥 한번 같이 먹지도 못했잖아요. 다영 씨, 시간 괜찮아요?
네, 좋아요.
회식 자리는 화기애애했습니다. 모두들 신나게 먹고 마시고 이제 집에 갈 때가 됐는데요.
다영 씨는 가는 길 비슷하니까 내가 태워줄게요.
네? 아니에요. 저는 그냥 막차 타도 돼요.
아, 무슨요. 술 마셨으면 편하게 가야죠. 저기 택시!
본인이 더 취했으면서 부득부득 저를 데려다줘야 된다고 우기더니 결국 택시 안에서 잠들어 버리고만 그 사람. 참나, 다 큰 어른같이 굴더니 잠든 얼굴은 아주 애네 애야. 평소에는 젠틀한 모습만 봤었는데 술 마시고 흐트러진 친근한 그 사람의 모습에 웃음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 뒤부터 사장님은
자, 우리 케이크 파트가 제일 고생이 많죠. 커피 내려왔으니까 한 잔 드시면서 다들 쉬엄쉬엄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당신 오늘 일찍 출근했죠? 점심 먹고 1시간 더 쉬어요.
네? 점심시간을 2시간이나 쓰라고요? 저만요?
네, 다영 씨만.
딱 봐도 절 편애하는 사장님을 두고 주변에서 더 난리가 났습니다. 사장님이 절 좋아하는 것 같다고요. 하지만 직접적인 고백이나 연락은 따로 없었습니다. 그렇게 2년이란 시간이 지나고 케이크 파트에서 어느 정도 실력을 쌓은 저는 그만두고 유학을 갈까? 다른 베이커리로 이직을 해볼까 고민을 하면서 주변 동료들에게 조언을 구했죠. 근데 그게 사장님 귀에까지 들어간 겁니다.
다영 씨, 잠깐만.
네?
혹시 이 일 그만둘 생각이야?
아, 네? 네. 그게... 갑자기 일을 그만둔다고 하면 사장님이 분명 언짢아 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나는 다영 씨가 어떤 일을 하든 다영 씨 앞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 다영 씨가 어떤 곳에서 뭘 하든 난 항상 응원할 거니까.
사장님.
혹시 일을 그만두더라도 실습할 곳이 필요하면 가게 문 닫고 나서 주방 얼마든지 써도 괜찮아.
그렇게 저는 고민 끝에 퇴사를 했는데 사장님은 진짜로 주방도 내어주고 각종 레시피와 디저트 관련 정보도 알려주면서 저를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사장님, 정말 고마워요. 곧 생일이신데 혹시 필요한 거 있으세요?
그럼 나 케이크 하나 만들어주면 안 돼?
베이커리를 운영하는 사람이 케이크를 만들어달라고 하다니 웃음이 나더라고요. <laughs> 사장님, 가게 널린 게 케이크인데요.
근데 다영이가 만든 케이크는 아니잖아. 난 다영이의 첫 번째이자 영원한 고객이 되고 싶어. 나만을 위한 케이크 만들어줄 수 있어?
Oh, I want you, oh, I want you. 너무 오래 걸렸어.
이렇게 내 맘을 전하기까지. Oh, I love
사장님의 그 말에 우리는 9살의 나이를 극복하고 커플이 됐고요. 여전히 달콤한 케이크처럼 달달하게 사랑하고 있답니다.
조금 이기적이라 미안해.
오늘 사연 조땡땡님의 사연이었어요. 해피엔딩이었어요. 그죠?
네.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우리 방그리님이
직연서 때 철업디 목소리에 왜 제 심장이 두근대죠? 저 부정맥일까요? <laughs> 그래서 철업디 목소리 들으면서 유지태님 사진 보고 있어요. 아, 느낌 비슷해요.
괜찮은 방법이네요. 네, 기분 나쁘지 않았어요. 그 방법도 아주 좋네요. 수요일엔 유지태님 사진을 꺼내놓는 건 어떨까요?
<laughs> 아, 목소리는 진짜 좋다. 이렇게 까니까.
<laughs> 그런데 인사할 때 다시 이제 잔망스럽게 바뀌잖아요.
아.
오늘 수고하셨고요.
<laughs>
우리 다음 주에 만나야죠. 다영씨 오늘 하루 지칠 때는 영철이랑 이제 shut up!
오픈 up. 샵. 다영이는